삼배체굴 회도 좋지만 이렇게 찜으로 드셔보세요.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지?
와.
이런 거 어디 가서 못 드십니다. 삼배체굴로 찜해서 내주는 집들이 거의 없어요. 와, 진짜 맛있어. 자, 삼배체굴. 와, 사이즈 진짜 크지. 한번 세척을 했는데 그래도 헹궈주세요. 저희는 사이즈 제일 큰 것만 하고 있습니다. 다 커요. 둥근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. 얘가 32cm짜리 찜기인데 10마리 들어갔습니다. 쪄볼게요. 10분 찌고 5분 뜸 드릴게요. 열어볼게요. 와, 완성됐습니다. 뜨거우니까 꼭 장갑을 껴주세요. 기일 수가 있습니다. 안 쓰시는 칼로 하세요. 이 칼 이게 나갈 수 있으니까. 자, 와, 이게 진짜 삼배체굴입니다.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. 칼이 들어갈 만한 데가 마땅치 않다 싶으면 가위로 끝을 좀 잘라주면 틈이 생깁니다. 그 틈에다가 이렇게 하면 열려요. 자, 요렇게. 와, 삼배체굴찜 먹어볼게요. 요거는 찜이기 때문에 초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습니다. 와, 대박이야. 이 굴 크기 좀 보세요. 굴이 다 쪘는데도 이렇게 큽니다.